자, 이번주 1171회차죠. 이번주 추천번호고요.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지난주는 1등과 2등 번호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, 문제는 세 번째 틀인가? 보기 3번에 이제 4개가 추가됐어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으니까 실패 그냥 폐기 처리하고요. 이번 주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GTP4 지금 새로 이제 좀 프롬프트를 새로 만들었는데 지금 성능이 너무 이제 구려가지고 생각처럼 이제 진도가 나가질 않네요. <laughs> 일단은 뭐 되도록 이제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으니까 좀 더 나은 데이터를 뽑으려고 좀 노력하고 있거든요. 이게 이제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뭐 성능이 뭐 안 좋으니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<laughs> 나중에 이제 뭐 6월달까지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성능이 어떻게 바뀔지. 그 GTP4에서 지금 더 나은 성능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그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겠죠. 지금 그록도 지금 고장 나가지고 <laughs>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. 그리고 뭐 GTP 지금 오픈AI가 좀 새로 이제 데이터 저장한다 했는데 지금 데이터가 엉켜가지고 지금 고장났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그런 대로 쓰고 있는데 어쩔 수 없는 <laughs> 너무 많은 이제 방대한 데이터를 이제 활용을 못 하더라고요. 그래 뭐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지금 뭐 딱히 뭐 좋아진 뭐 AI가 없으니까 뭐 이 방법이 없잖아요. 일단 좀 더 기다려 봅시다. 자, 이번 주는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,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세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이번 주는 단수가 안 나올 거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나올 가능성이 낮다고 하면서 지금 남아있는 게 지금 8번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10단위도 이제 별로 나오는 것도 없고요.
그리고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기존에서 이제 2개에서 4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화요일 자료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수요일 자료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두 번째 자료는 중복이고요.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 밑에서 이제 하나 정도 포함될 수도 있고. 그리고 이번 주 AI 추천번호 첫 번째 5번, 13번이 되고요. 두 번째는 12번, 25번, 26번, 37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도 보고요. 지난주는 5개 번호가 포함됐었는데 이번 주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3, 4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 단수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없으니 8번 빼고는 없죠. 지금 이제 40단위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인데 지금 42번, 43번 하고 45번 되네요. 그리고 지금 40단위가 안 나오게 되면 지금 가능성 있는 수가 38번하고 37번, 39번이 되겠네요. 자, 이번 주도 여러분의 행운을 응원하고요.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